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이재미 배가령 선생님입니다. 토픽 기출문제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읽기 삼십이 번부터 삼십사 번 내용과 같은 것 고르는 문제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 토픽 풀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선생님에게 주는 여러분의 선물 세트 삼 종 꾹꾹 눌러주십시오. 자, 그럼 선생님도 기쁜 마음으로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삼십이 번 먼저 볼게요. 어, 이거는요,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이니까 그냥 이 글을 읽고 맞아요, 틀려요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 분들은 요 선택지를 먼저 읽고 또 어떤 분들은 글을 먼저 읽고 하잖아요. 어떻게 해도 정답을 찾을 수 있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고 조금 더 빨리 정답을 찾고 싶다면 선택지를 먼저 보는 것이 좋아요. 근데 선택지를 다 읽으면 시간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선택지에서 키워드 중심으로 읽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일, 이, 삼, 사 보니까 살리초는 살리초의, 살리초는 살리초의 돼 있습니다. 내가 살리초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살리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글이겠구나. 그러면 나는 살리초가 뭔지 한번 찾으면서 읽어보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 살리초에 대한 부분 빼고 해충, 취약, 단점, 열매, 영양, 풍부, 생육기간, 길다, 잎의 혈당, 뭐 성분 요런 정도로만 키워드만 일단 확인을 하시고 이 선택지의 내용을 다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글을 읽으면서 이해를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선택지에서 요 정도의 단어가 나오면 내가 이 선택지를 보고 맞는지 틀리는지 생각하면서 읽겠다라는 계획을 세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 선생님 줄친 부분 정도로만 한번 키워드를 찾아놓고 글 바로 읽을게요. 당뇨 환자들을 위해, 위해 고추 품종인 살리초가 개발되었다. 자, 우리가 살리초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많다는 얘기예요. 선생님도 처음 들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처음 들은 말을 토픽 시험에 내면 너무 어렵잖아요. 어떻게? 고추 품종인 살리초. 그러면 살리초가 고추의 한 종류다라는 거를 이 글에서 미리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고추는 보통 열매를 얻기 위해 재배하지만 산리초는 열매가 없고 잎을 먹는 품종이다. 자, 아까 열매, 잎 이런 거 있었잖아요. 자, 열매. 산리초의 열매는 크고 영양이 풍부하다. 열매가 없다 그랬으니까 일 번 땡. 그 다음에 잎 한번 볼게요. 산리초의 잎에는 어쩌고저쩌고. 근데 우리는 아직 잎을 먹는다라는 것까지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일 번만 땡. 지금 사 번은 아직 모릅니다. 일반 고추에 비해 혈당을 낮추는 성분이 열 배 이상 함유돼 있다. 자, 잎을 먹는데 일반 고추에 비해 혈당을 낮춘다. 산리초 잎에는 혈당을 떨어뜨리는 성분이 들어있다. 이게 맞네요. 그죠? 자, 그 다음 당뇨병, 비만증 등 성인병의 예방과 치료에 이용될 수 있다. 성인병은 우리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 되죠. 또한 산리초에는 칼슘, 비타민 등 각종 영양 성분이 풍부하다. 어디에는? 산리초에는 영양 성분. 어, 미안해요. 아까 열매 이 번이 땡인데 선생님이 일 번에다가 땡을 해놨네. 깜짝이야. 자, 우와, 이 번이 땡이었어요. 그쵸? 이 번이 땡. 자, 그리고 어, 사 번이 정답으로 우리가 예상하는 거였고요. 그리고 산리초에 칼슘, 비타민 등 영양 성분이 풍부하다 했는데 이 산리초에 영양 성분이 풍부한 거지 열매의 영양 성분이 풍부하단 말은 아니니까 이 번 땡 계속 그대로 가는 거고요. 병해충에도 강하다. 근데 해충에 취약하다. 그러니까 일 번도 땡. 그다음 생육기간이 짧다. 근데 여기가 생육기간이 길다. 땡. 그래서 사 번 정답 맞았어요. 그죠? 여러분, 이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는 문제 유형은 이렇게 분명하게 정답이 나옵니다. 이거 아니면 이건데 잘 모르겠으니까 이거 할래? 이렇게 정답이 나오지 않아요. 분명히 삼 번은 왜 땡이야? 여기에 생육기간이 짧다 그랬어. 그러니까 땡이야. 산리초 열매는 크고 영양성분이 풍부하다. 산리초 열매는 없다 그랬어. 그래서 땡이야. 이렇게 분명하게 땡인 이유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요, 조금 천천히 시간을 두고 풀면 무조건 점수를 낼 수 있는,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문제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요 문제는 끝까지 풀어야 됩니다. 포기하지 말고 풀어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그 유형을 선생님은 요 문제 유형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분명하게 정답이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 시간을 두고 푼다면 얼마든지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삼십삼 번. 이 책은, 서유구는, 서유구는 이 책은 했어요. 이 책이 뭔지는 몰라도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거고, 서유구는 책 이름 아니면 사람 이름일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그 다음에 분야 전문가, 집필 참고한 문헌, 기록, 그 다음에 자신의 의견, 객관적, 특정 분야, 한정, 뭐 요런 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줄친 부분 잘 보면서 읽는 거예요. 근데 이 선택지를 지금 순간에 이해할 필요가 전혀 없다. 보겠습니다. 임원 경, 경제지는 조선시대 서유구가 쓴 백과사전이다. 그럼 여기에 나오는 이 책이 임원 경제지이고 서유구는 이 책을 쓴 사람이고 요렇게 나오죠. 선비가 시골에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을 탐색한 것으로, 어? 서유구가 쓴 백과사전 혼자서 썼네요. 각 분야의 전문가가 모여서 만든 책 땡. 그 다음에 농업, 건축, 의학 등 열여섯 개 분야를 정리했다. 네. 각 분야의 전문가가 모인 게 아니고 혼자서 그냥 열여섯 개 분야를 정리한 거예요. 서유구는 이 책을 쓸 때 조선의 생활상을 직접 관찰하고 여러 서적들을 참고했으며 거기에 자신의 논평을 첨부했다. 네, 관찰도 했고 책도 봤고 자기 생각도 덧붙였어요. 이 과정에서 인용한 책을 밝혀놓았다. 오, 서유구는 집필하면서 참고한 문헌을 이 책에 기록해 놓았다. 이게 정답이겠네. 어, 그러니까 그때 만약에 임원 경제지라는 책이 지금 남아있잖아요. 근데 거기 뒤에 보면 나는 이런 이런 책에서 이런 부분을 썼어 라고 써놓은 거예요. 그러면 그 책이 지금 전하지 않더라도 그런 책에 이런 내용이 전한다는 거는 알 수 있잖아요. 그죠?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서지학적 책을 연구하는 그런 가치도 크다 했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 서지학적 가치는 크지 않다 그랬으니까 이거 땡이죠. 그리고 객관적인 책을 쓰기 위해 자신의 의견은 배제했다가 아니고요. 여기에 어, 논평을 첨부했다. 자기 생각도 넣었다 했으니까 삼 번도 땡. 정답은 이 번.
총 오십이 권의 책을 편찬했는데 개인이 완성했다고 보기 어려울 만큼 방대하고 전문적인 지식이 담겨 있다. 와, 열여섯 개 분야에 오십이 권의 책을 혼자서 정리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닐 텐데 정말 부지런한 <laughs> 사람이네요. 그죠? 자, 여러분 혹시 어려울 것 같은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배제하다. 이거는 너는 아니야. 저쪽으로 가. 라고 어, 아예 제외시켰다. 뺐다. 라는 얘기입니다. 가장 간단하게 생각하면 뺐다. 그리고 서지학이라는 건 아까 얘기했지만 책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고요. 첨부했다 하면은 덧붙였다. 여러분 이메일 보낼 때 첨부 파일이라는 말 들어봤습니까? 첨부 파일은 메일 이렇게 이렇게 쓰고 파일은 따로 드릴게요. 요렇게 파일 클립 모양의 거 눌러가지고 파일 첨부하면은 메일 내용하고 같이 이 자료가 가잖아요. 이게 첨부 파일. 그러니까 덧붙였다, 첨부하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책을 내는 것을 편찬하다 라고 하고요. 음, 집필하다라는 건 책을 쓰다. 집필은 책을 쓰는 거고 편찬은 publish예요. 책을 딱 찍어서 내는 게 편찬입니다. 방대하다, 아주 넓고 크다라는 뜻이에요. 이 열여섯 개 분야를 혼자서 다 했으니까 그 넓고 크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삼십사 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선택지. 다양한 동물들이 동물, 유칼립투스 잎 경쟁, 코알라 독성 분해, 태어난 직후 어, 먹는, 먹는다. 새끼 코알라, 어미 배설물. 뭐 어쨌든 코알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서, 어, 여러분 코알라 좋아합니까? 실제로 보면 막 되게 귀엽다 이런 <laughs> 생각은 안 드는데 어, 실제로 참 보지 않았지. 여러분은 코알라를 좋아해요? 영상으로 보면 막 귀엽다 이런 생각은 안 드는데 그 캐릭터로 만든 건 되게 귀엽죠. 저는 코알라를 직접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코알라에 대한 이야기, 코알라가 유칼립투스 잎을 먹는다는 거 여러분 알고 있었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코알라는 유칼립투스라는 나뭇잎을 먹고 산다. 모르는 사람 있으니까 이렇게 미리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이 나뭇잎은 독성이 강해서 일반적인 동물들은 먹을 수 없다. 독이 있대요. 독이 있는 걸 먹으면 죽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동물은 이걸 먹을 수 없는데 코알라는 먹어요. 그러면 경쟁한다. 일 번 땡이죠.
하지만 코알라는 유칼립투스의 독을 해독하는 요소, 효소가 있어서 다른 동물들과 경쟁할 필요 없이 유칼립투스 잎을 충분히 먹을 수 있다. 그래서 막 빨리 움직이지 않아도 괜찮은가 봅니다. 다만 새끼 코알라는 독성을 분해하는 효소가 없어서, 그럼 먹으면 안 되잖아요. 독성을 분해하는 효소가 없으면 독을 먹으면 죽죠. 그러면 새끼 코알라는 유칼립투스 잎을 먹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코알라는 태어난 직후부터 나뭇잎을 먹는다. 삼 번 땡이죠. 그죠? 어미 코알라는 독성을 분해하는 효소를 가지고 있다. 이게 맞네요. 볼게요. 그리고 음, 유칼립투스 잎 대신 어미의 배설물을 먹는다. 엄마 똥을 먹는 거예요. 그죠? 새끼 코알라는 엄마의 똥을 먹는데요. 이를 먹다 보면 새끼 코알라의 몸속에도 유칼립투스의 독을 해독하는 효소가 생긴다. 그래서 어느 정도 크고 나면 자기가 직접 유칼립투스의 잎을 먹을 수 있게 되는 거네요. 어미의 배설물을 먹지 않는다. 어미 배설물을 먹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게 왜 땡인지 분명한 이유가 글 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독성이란 말을 다, 나 몰랐는데 어떡하지? 그럼 이 문제를 풀 수 없나? 생각하지 말고요. 이거를 몰라도 독성이 강하다. 독성을 분해한다. 여기 나오잖아요. 독성을 분해한다. 네. 그리고 독성 때문에. 그러니까 이 독성이 뭔지 몰라도 문제를 풀 수 있고, 만약에 독성 중에서 독이라는 말을 안다. Poison. 네. 독이라는 단어를 알면 독이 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괜찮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모든 단어를 백 퍼센트 다 정확하게 알아야 정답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딱 요 유형만 한번 풀어봤어요. 하루에 너무 많이 하면 머리 아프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시험 날짜가 다가오면 올수록 쭉 이어서 문제를 풀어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 오늘 금요일이고 내일부터 토요일이니까 읽기 선생님 일 번 영상부터 쭉 이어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서 그 칠십 분 안에 문제를 쉬지 않고 집중해서 풀 수 있는 힘을 길러 보십시오. 그러면 토픽에서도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와 함께 한국어 실력을 쑥쑥 높이세요. 한이재미에서는 정기적으로 하는 온라인 수업이 있습니다. 중급 친구들, 고급 친구들 모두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온라인에서 함께 만나서 수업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친구들과 같이 한국어 공부하고 싶다면 신청해주세요. 온라인 수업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문법 말하기, 쓰기, 읽기 모두 모두 다 들어있는 수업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 한국어 배우고 싶은데 어디에서 배워요? 고민했다면 한이재미 온라인 수업을 신청해주세요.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 한이재미의 예쁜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